안녕하세요. 주향가족 여러분, 김성민 목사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힘든 고난 가운데 위로하시고 다시 세우시는 위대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8월 4일 오늘의 주만나는 고난을 넘으며 성장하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여호수아 3장 7절에서 17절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이제 가나안 땅 진격을 앞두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요단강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려면 반드시 이 강을 넘어야 합니다. 그런데 때가 좋지 않습니다. 15절을 보면 당시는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로 요단물이 항상 언덕에 차는 때, 즉 우기였는데 이때는 저 북쪽 레바논과 헐몬산의 눈이 녹아내려 요단강에 물이 가장 많이 유입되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이때 요단강은 폭이 1.6km에 달하고 깊이도 6에서 7m에 이르는 아주 큰 강이 되는 때였습니다. 수십 년간 광야 생활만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강을 건너기 위해 갑자기 배를 만들 능력도 없고 참으로 난감한 처지였습니다. 가나안 진격의 총사령관인 여호수아에게 요단강은 좌절감이 들 정도로 거대한 걸림돌로 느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아가자니 요단강을 건널 능력이 없고 우회하여 돌아가자니 이 많은 백성과 이동하기에는 너무나 막막한 여정이 될 것이고 참으로 진퇴양난의 처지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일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위로하시고 격려하십니다. 지도자로서 막중한 부담감과 결코 넘을 수 없을 것 같은 걸림돌을 만나 좌절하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위로하고 격려하십니다. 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하나님은 오늘 일어날 일부터 시작하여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에 위대한 존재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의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와 늘 함께 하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봐왔던 것처럼 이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심을 알게 될 것이라 선포하십니다. 위대한 지도자 모세와 비교해 자신을 살피면 점점 더 작아 보이는 자신의 모습에 부담감을 가지던 여호수아. 그는 아마도 모세 이야기가 들려올 때면 모세 생각만 하면 한없이 작아지는 자신의 모습을 가졌을 것입니다. 이런 여호수아의 내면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적극적으로 여호수아를 일으켜 세우십니다. 내가 너를 모세와 같이 만들겠다. 내가 너와 함께함을 이 백성들이 똑똑히 알게 하겠다라고 약속하시며 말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요단강을 건너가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의 물을 밟으면 물이 멈춰 백성들이 강을 건널 수 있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여호수아는 이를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하여 따르게 했습니다. 15절 하반절부터 17절 말씀을 보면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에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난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짐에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요단강은 우기에 물이 넘쳐 흐르는 위험한 곳이었습니다. 백성들 중에는 이런 요단강을 그냥 걸어서 건너라는 여호수아의 명령에 반감을 가진 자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과 여호수아의 리더십에 순종한 제사장들이 궤를 메고 요단강을 향하여 나아가 그 물을 밟자 물이 멈추었습니다. 저 북쪽 아담 성읍 쪽에서 물이 쌓여 더 내려오지 않고 요단강 남쪽 사해를 향하는 물이 마르게 되어 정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마른 땅을 걸어서 건너가게 된 것입니다. 모세 때에 홍해를 건넜던 기적이 40여 년 후 동일하게 재현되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하셨던 것처럼 오늘 여호수아와 함께 하심을 백성들은 똑똑히 보게 되었습니다. 요단강이라고 하는 걸림돌은 이제 디딤돌이 되어 가나안 정복을 향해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발걸음을 돕고 있습니다. 그 마른 땅을 걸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부모 세대가 걸었던 홍해의 이야기를 자신들의 자녀들인 다음 세대에게 전해주며 그들과 여전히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하고 찬양했을 것입니다. 요단강을 건너며 여호수아는 지난날 가지고 있던 마음의 온갖 부담을 모두 내려놓게 되었을 것입니다. 모세와 비교하며 새 지도자 여호수아를 탐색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때와 같이 여호수아에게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이전보다 더욱 그들의 지도자인 여호수아를 신뢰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요단강이라 하는 걸림돌을 하나님은 디딤돌이 되게 하셨고 이를 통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잊을 수 없는 신앙의 유산을 남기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와 아픔과 눈물들이 우리로 하여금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도록 막는 걸림돌 같아 보일지는 모르나 말씀의 믿음으로 순종하는 주의 자녀들에게 결국 디딤돌로 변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주님을 믿고 신뢰하며 따르기로 결단하는 모든 주님의 백성들에게 걸림돌이 디딤돌이 되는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